이야, 이거 대형, 이야, 이거 너무 럭셔리한 슬라임 아닙니까?
그니까.
와.
간니닌니 다이어리.
안녕하십니까? 이곳은 이제는 다시 볼 수 없는 곳 니블리 카페입니다. 카페 철거 마지막 날 간니닌니와 함께 니블리 카페 둘러보러 왔어요. 3층 이곳에서 간니닌니와 니블리 분들이 게임도 하고 여러 가지 놀이도 하면서 재밌게 놀았었는데요. 간니닌니 다락방도 안녕!
안녕하세요. 우리 니블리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좀 텅텅 비었죠? 텅텅 비어. 가은이 인사. 안녕하세요. 아마 이 영상을 보실 때쯤 종료했으려나, 영업을? 이제 며칠 안 남았어요. 네, 25일까지 영업을 이제 하게 되죠. 네. 그래서 오늘 아쉬운 마음에 마지막 작별 인사하러 왔습니다. 자, 마지막 우리 카페에 왔는데 기분 한 말씀 해주시죠.
속상해.
<laughs> 속상해. 니블리 분들 여기서 만나가지고 재밌게 놀기도 하고 사진도 찍고 막 그랬었는데, 아휴, 속상하다.
코로나 완전 싫어.
<laughs> 에이고, 속상합니다. 자, 우리 소미도 이 니블리 카페에서 소미를 처음 만났죠. 소미 인사!
저는 여기서 우리 엄마를 만났는데 아, 뭐 그렇네요.
슬프다.
슬퍼.
이곳은 2층입니다. 슬라임, 폰케이스, 가방 DIY 재료들이 가득한 곳. 가방도 정말 예쁘게 만들었었죠. 간니닌니가 종류별로 다 만들어서 전시해놨었어요. 마지막 날을 기념해서 마지막 대형 슬라임을 만들 겁니다.
이제 니블리 카페 마지막인데 그래서 그 기념으로 저희가 엄청 큰 대형 아이스 슬라임을 만들어 볼게요.
2, 3년 전 간니닌니 영상에서 대형 슬라임 만들기 영상 다들 보셨죠? 갑자기 그때 생각이 나요. 큰 통에 물풀을 쫘르르 부어요. 영업 종료 후 철거를 앞두고 있어서 카페 안이 썰렁합니다. 마지막으로 대형 슬라임 만들고 있는 간니닌니 자매님들. 엄마 폭풍 눈물.
아, 왜 소미가 언니 나가는 줄 알고 <laughs> 지져.
나 나가는 줄 알아.
왜 갑자기?
추워, 이제 아무도 없으니까.
어?
추워, 아무도 없어서.
맞아. 카페에 아무도 없어가지고 지금 추워요. 쌩한 냉기가 가득.
Huddling 하자. 그 huddling인가? 그 펭귄들이 옹기종기 모여가지고 하는 거.
딩동댕동.
Activator 넣고 shake it shake it 하는데 날이 추워서 그런가 <laughs> 잘 안 돼요.
우리 리은이는 니블리 카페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 있다면?
아, 니블리 분들이랑 옥상에 가서 논 거.
옥상에서 논 거. 우리 가은이가 가장 기억에 남는 이 니블리 카페의 추억은?
텐트 친 거요.
텐트! 맞아, 맞아. 여기서 우리 가족끼리 1박 2일 했었죠.
아, 그것도 기억난다.
그 다음에 엄마는 여기 왜 스튜디오 있잖아요. 스튜디오에서 막 영상도 찍고 막 그랬던 거 기억이 많이 나고.
또 한 개 더 기억난다.
뭐?
그 뽑기통 있잖아요. 거기다가 막 종이 넣고.
아, 맞아, 맞아. 우리가 직접 상품들 넣고 그랬죠.
바풍 속에 들어가서.
야, 맞아, 맞아. 여기서 <laughs> 바풍 속에 들어가는 것도 찍었었고, 그 다음에 엄마는 또 하나. 우리 소미를 여기서 만난 거야. 소미! 아이고, 우리 소미. 우리 소미 여기서 아장아장 뛰어왔었지. 가은아, 이거 설마 소미니? <laughs> 와, 잘했네. 오, 이걸로 오늘 만든 거는 바풍이 안 되죠?
네.
왜 안 돼? 될 것 같은데?
너무 딱딱하거든.
한번 해봐.
뭐 이렇게 무거워?
<laughs>
완전 커.
소미 놀람?
나 해볼래. 잠깐만.
이제 크리스마스니까 크리스마스 관련된 토핑 올려서 놀자.
남은 파츠를 아낌없이 팍팍! 겨울 느낌 뿜뿜 나는 파츠를 고르고 뿌려줍니다. 반짝반짝 너무 예쁘죠? 빛나는 눈밭을 표현했다는 거. 슬라임 사이즈가 커서 파츠 더 가지고 와서 마구 부었습니다.
이야, 이거 대형, 이야, 이거 너무 럭셔리한 슬라임 아닙니까?
그니까.
와.
그 위에 다른 느낌의 파츠를 위에 슝 뿌려주고 아낌없이 팍팍!
완전 좋아요.
헐, 대박! 최고!
와, 이런 럭셔리한 슬라임, 대형 슬라임을 마지막으로 우리 니블리가. 자, 어떻게 만질 거야, 여기서?
네.
만질 수 있겠어요? 아까워가지고?
시작.
소리 봐. 와.
닌니가 팔을 쑥 집어넣었어요. 졸지에 슬라임으로 깁스한 닌니.
깁스하는 거예요?
아파요. 내가 이 손 조종할게. 잡아, 움켜 잡아. 잡아, 이렇게, 이렇게. 당겨.
<laughs> 아바타야?
나. 캉, 캉해. 너 머리카락.
오! 야야야! 으이구!
그동안 저희 니블리 카페 와주신 니블리 분들 감사해요.
감사해요.
어린이들이 사실 갈만한 곳이 마땅치가 않아서 여러 가지 다양한 체험을 하고 가족 단위로 와서 쉬고 갈 수 있는 공간, 그리고 간니닌니와 니블리분들의 소통 공간을 만들기 위해 니블리 카페를 만들었었는데요. 코로나를 이기지 못하고 이렇게 종료를 하게 되었네요.
앞으로도 간니닌니 다이어리 많이 사랑해주세요. 꼭이요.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니블리 카페는 역사 속으로 사라지지만 앞으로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계속 만날 것을 약속합니다. 여러분, 그동안 니블리 카페 사랑해주셔서 감사해요. 하트 뿅 뿅!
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